자, 이번 시간이 아, 오늘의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어렵나요, 세금? <laughs> 여러분 세금이랑 연금 있잖아요. 이거 이 보험을 떠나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한테. 여러분 이거 필수, 이 보험 이거 이 보험 설계사시험 이걸 떠나서 필수적으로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돼요, 상식적으로. 이 연금하고 이 세금에 대해서는. 여러분, 제가 예전에 핸드폰을 프라임 요금제라 그래갖고 제일 비싼 요금제를 썼어요. 파이브지, 뭐 포지? 파이브지 나오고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뭐 무, 데이터 무제한 쓰면은 그러니까 무제한 쓸 수 있대, 프라임 요금제가. 대신에 월 팔만 팔천 원이야. 비싸지? 근데 생각 없이 냈어요. 그냥 무제한 쓰면은 좋은 줄 알고 내가 뭐 유튜브도 보고 뭐 인터넷도 많이 하고 핸드폰으로 어플 많이 쓰니까 그래서 좋은 줄 알았지. 근데 나중에 알고 딱 생각이 드는 게 어? 내가 과연 무제한을 쓸 만큼 데이터를 많이 쓰나? 찾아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한 달에 뭐 데이터를 오 기가 쓰는데 너무 필요 이상으로 많이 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한 달에 오 기가를 쓰면 오 기가에 맞는 요금제에 뭐 오만 오천 원 이렇게 다운시킬 수 있었는데 아니 불필요하게 돈을 많이 내고 있었던 거예요. 뭐 팔만 원씩 핸드폰 요금을. 얼마나 아까워. 그래서 그때부터 처음에 이거를, 물론 나도 처음에 바보는 아니니까 처음에 요금제 표를 봤지. 근데 아니 뭐 엄청 말이 어려운 거예요. 뭐 파이브 지엑스, 뭐 프라임은 뭐 월 데이터 뭐 무제한, 그리고 뭐 레귤러는 뭐 오 기가, 뭐 베이직은 뭐 삼 기가, 막 이렇게 뭐 밴, 밴드 데이터 요금제가 있고 뭐 T끼리 요금제가 있고 뭐 세이브 플랜이니 뭐, 뭐 휘황찬란하게 막 이 표를 보니까 아 막 너무 막 어려운 거예요. 이게 뭔 말인지 처음에 제가 이걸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근데 하, 귀찮았던 거지 사실 알아보기가. 이거를 다시 의지를 갖고 들여다보니까 아 이게 너무 쉬운 거예요. 너무 쉬워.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왜 진짜 의지를 갖고 의지만 있었으면은 쉽게 이거 여러분 T, 티월드 홈페이지, 저는 에스케이 쓰니까 에스케이 티월드 홈페이지 가면은 설명 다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근데 하나 아, 나중에 보니까 하나도 안 어려운 거예요. 너무 쉬운 거예요, 이 요금제 개념이. 아니 그래서 제일 싼, 제일 저렴한 거 콤팩트 요금제 쓰거든요, 요즘. 매 핸드폰 제가 엄청 디테일하고 독종이라고 했잖아요. T, T 핸드폰, 핸드폰 요금제를 내가 한 달에 사용량이 얼마인지 그거를 조회해 볼 수가 있어요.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그래서 내가 최근 삼 개월간 데이터 사용량이 뭐 삼 기가씩만 썼기 때문에 나는 삼 기가 플랜을 써야 합니다. 이렇게 안, 알려줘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까지 알아봤나요? 핸드폰 요금제? 아, 물론 아, 핸드폰 요금제 관심 많이 갖고 여러분 매월 내니까 아는 사람들 많아요. 다만 저는 저처럼 몰랐던 사람들을 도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얘기를 하는 건데, 여러분 핸드폰 요금제도 의지만 갖고 보자, 들여다보잖아요. 진짜 진짜 쉬워요. 어, 이거를 귀찮아하고 안 알아, 안 알아보면은 결국 손해는 내가 다 안는 거예요. 여러분 보험, 세금, 연금, 이 보험이 어렵나요? 지금까지 강의 들으면서 너무 쉬워요. 저는 보험이 옛날에는 그랬지, 어려, 어렵다 생각했었지 한때는. 근데 보험을 조금만 알고자 하는 의지만 갖고 있고 업으로 삼았거나 아니면 삼지 않았더라도 저는 조금만 조금만 의지를 갖고 있으면은 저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해요. 다만 여러분이 몰랐던 거는 그냥 귀찮았던 거지. 그냥 알아보기 귀찮았던 거잖아. 보험이 어렵다고? 아니지. 보험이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귀찮았던 거지. 귀찮으니까 전문가한테 맡기고, 알아보기 싫으니까 전문가한테 맡겨서 선생님 제 걸, 제 거 좀 분석해주세요. 양심적인 사람 찾아가서 그 사람한테 맡겼던 거지. 내, 내 보험 설계를. 귀찮으니까 그랬던 거잖아요. 여러분이 스스로 알려고 했으면은 전혀 의지만 갖고 있으면 이거 어렵, 어렵지 않다니까요. 세금, 연금, 여러분 보험, 세금, 연금 이거 평생 가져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걸 어렵다고 포기하고 아 힘들다 이거를 진짜 쉬운 거예요. 여러분. 내가 세상에서 지금 제일 쉽게 얘기를 하고 있어. 그나마 어려웠던 거는 어 그렇지, 나같이 쉽게 설명해 준 사람이 없었던 거지. 다 어렵게 얘기하고 막 깊게 파고들어서 막 음, 쉽게 설명해 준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팔백삼십일 번 볼게요. 팔백삼십일 번. 저축보험의 연금 수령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기타소득세에 해당하지 않, 말이 어렵게 나왔지만 아까 제가 뭐라 그랬나요? 연금 수령 충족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세금 부과한다고 했죠? 얼마? 십오 퍼센트. 아니 십 퍼센트 세금은 십 퍼센트가 국룰, 국룰 아닌가요? 기타 소득 아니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고 아까 그때 잔존물 잔존물 그거 할 때도 잔존물 할 때도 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여기는 왜 십오 퍼센트예요? 어 그거는 네가 약속 못 지켰으니까 벌칙금 <clears throat> 과징금 두들겨 맞을 거야. 판사한테 막 개기면 어떻게 돼? 괘씸죄 맞아. 괘씸죄. 괘씸죄야. 괘씸죄로 십오 퍼센트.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십 퍼센트. 정답은 십오 퍼센트 삼 번. 자, 팔백삼십삼 번. 연금저축 가입 후 소득세를 받는 것은 칠십 세 이전에 오 퍼센트. 이거는 외워주세요. 음. 이렇게 문제 나오니까. 팔백삼십칠 번 육백만 원 한도까지 세액공제된다. 제가 얘기했던 거고. 스스로 봐보세요. 다 어려울 건 아니고. 퇴직연금으로 넘어갈게요.
퇴직연금은 또 뭘까요? 여러분, 퇴직금. 그러니까 은퇴 이후에, 은퇴 이후에는 회사에서 열심히 하다가 명예퇴직 당하고 육십오 세 넘고 그래서 잘렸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을 보호해줘야 되잖아요. 그 사람이 소득이 갑자기 없어지면은 돈도 모아둔 돈도 없고 소득도 없어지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위험, 위기에 빠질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퇴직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퇴직금. 근데 퇴직금을 일시 줬잖아. 그럼 일시 주면 또 문제 뭐야? 아이, 도박한다네. 도박, 탕진. 일확천금이 떨어지면은 탕진하고 도박빚 내고 사업 벌리고 위험하다는 거예요. 일시금 주면. 그래서 퇴직금 대신에 퇴직연금으로 주자, 이게 됐어요. 퇴직금이 아니라 퇴직연금. 연금으로 나눠서 주면은 일시에 일확천금으로 확 날려먹을 보이스피싱으로 그럴 위험 없잖아요. 어디 도박 가갖고 마카오 가갖고 막 갑자기 큰 돈 생겼어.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여기저기 찔르지. 야, 투자하라고 돈 불려주겠다고. 음, 말도 안 돼. 돈 누가 불려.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죠. 퇴직연금의 제도 봅시다. 아, 퇴직연금은 디비형, 디씨형, IRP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 책에는 왜 이 내용이 빠졌는지 모르겠어. 여러분 스스로 읽어보면은 저도 이게 뭐가 뭔지 궁금하니까 막 찾아봤어요. 디비디씨. 저는 이제 회사 생활하는데, 아, 회사 생활하지 하는 게 아니니까, 직장이 아니니까, 개인 사업자니까. 근데 직장에 가입하면은 뭐 디비형, 디씨형이 있대요. 근데 어, 막 내용을 봐도 몰라. <laughs> 뭔 말인지 뭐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뭐가 좋다느니, 뭐가 나쁘다느니, 뭐, 응? 육십오 세까지 고정금이 많이 올라가면은 뭐 디씨형이고 뭐 디비형이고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 정작 이 책에는 아니 도대체가 왜 이 내용이 빠졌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게 단점은 단점을 일부러 어? 속이고 싶어서 그, 안 써놓은 건지, 디비형은 예금자 보호가 안 돼요. 근데 여기 눈을 씻고 봐도 아, 없어. 여러분, 디씨형의 아이알피는 돼요. 여러분, 예금자 보호가 디비형은 안 되고 디씨, 아이알피 이건 된다니까요. 아, 뭘 해야 되겠어요. 예금자 보호. 예금자 보호 이거 이게 왜 여기 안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거 디씨, 아이알피 이걸, 이거를 하는 게 옳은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금자 보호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아니 이게 훨씬 안전해 보이잖아요. 예금자 보호가 안 된다? 예금자 보호가 안 된다는 말은 뭐예요? 다 날라갈, 날라갈 수 있다는 뜻 아닌가? 자, 봅시다. 또, 또 있어, 또. 다, 다 읽어보면은 IRP, 아니 그러니까 직장인은 디비가 디씨가 있고 이 아이알피라는 건 뭘까요? 이게 약간 성격이 달라. 이거는 직장인, 직장에 다니면은 디비형, 디씨형을 얘기할 거예요. 근데 이 아이알피는 뭘까요? 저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자영업자, 뭐 개인사업자, 이 사람들은 직장인 소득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디비와 디씨 이런 개념이 없어. 그러면은 내가 회사를 안 다녀. 그럼 나도 퇴직, 퇴직금, 나도 퇴직 후에 나도 개인적으로 연금 가입하고 싶잖아요. 아, 퇴직연금 있으면 좋겠잖아, 나도. 그러면은 이 아이알피를 가입할 수가 있어요. 누구나. 소득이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이 아이알피를 가입할 수 있어요. 아이알피는 뭐 개인형이라고 그래서 스스로 준비를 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은 이거에 특징이 있는데 바로 구백만 원까지 어, 자 봅시다. 세액, 여기 또 세액, 세액이 왜냐면은 이것도 사람들이 가입을 한다고 유인책을 하려면은 세금 혜택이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 세금 혜택이 있어요. 자, 여기서 뒤에 장 넘어가 봅니다. 자, 디비형, 디씨형. 또 여기 보시면 중도, 중도인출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내가 낸 돈을 내가 뭐 한 십 년 냈어. 그러면 금액이 많이 쌓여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중도로 빼서 쓸 수 있다는 개념인데 이 디비형, 디씨형의 차이가 또 나와. 디비형은 중도인출이 또 불가능하대. 이게 뭐 제약사항이 많아. 예금자보도 안 되지, 중도인출도 안 되지. 디씨형은 된대. 단 아래 이, 아래 뭐 무주택자가 뭐 이렇게 해갖고 전세보증금 부담할 때 뭐 단 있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디씨가 좋다는 거예요. 디씨 하세요, 디씨. 디씨. 제, 제가 보는 기준은 그래요. 뭐 디비형하고 디씨형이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뭐 차이가 있겠지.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예금자 보호도 되고 중도인출, 분명히 중도인출도 나중에 정말 아니 돈이 꽁꽁 묶여 있으면은 아, 이거 너무 족쇄가 심하잖아요. 내가 여기에 돈을 많이 넣어놨어. 그런데 돈이 갑자기 많이 필요하게 됐어. 그러면은 중도인출을 쓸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Discount. 디씨가 좋다. 여러분 물건을 사러 갔어요. 냉장, 하이마트 냉장고 사러 갔어요. 디씨 되나요? 디씨. 딜 하잖아요, 딜. 물건 사러 갈 때 디씨 되나요? Discount. 콩나물 사는데 콩나물 깎아줘요. 디씨 되나요? 디씨가 좋은 거예요, 디씨. IRP 요놈은 뭐냐? 아이알피는 저도 이걸 가입했어요. 아이알피. 아이알피가 뭐냐면은 세금 혜택 받으려고. 아, 이거 아까 앞, 앞, 앞전에 연금저축 있잖아요. 연금저축. 연금저축이 육백만 원 한도로 세금 혜택을 준다고 했잖아요. 세액공제가. 근데 아이알피는 어, 한수도 어떻어? 구백만 원까지 돼요. 그러니까 개인연금을 육백만 원을 만약에 다 풀로 채웠잖아요. 세액공제 혜택을. 그러면은 아, 육백만 원 너무 아쉬운데요. 삼백만 원을 추가로 아이알피를 통해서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총 일 년에 구백만 원까지 가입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 매력이 있잖아요. 일 년에 내가 돈을 많이 내면은 최대 구백만 원까지 납입한 돈에 비례해서 세액공제 주겠다는 거예요. 그게 이 뜻이에요. 육백만 원까지. 단 아이알피는 구백 따로, 연금저축이 육백 따로, 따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연금저축이 육백만 들어있으면은 아이알피는 삼백만 원까지만 한도가 걸리는 거예요. 둘이 합산하는 거예요. 여기 다 불입액과 합산 적용이라고 써 있어요. 그게 이 뜻이에요. 아이알피. 그리고 어, 퇴직연금 수령 시 과세는 퇴직금을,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퇴직금 연금으로 수령 시 삼십 퍼센트 세액 경감이라고 써 있는 거는 연금으로 수령하라는 뜻이에요. 퇴직금 일시금 받지 말고. 일시금, 여러분 육십오 세 돼서 퇴직을 했어. 그러면은 퇴직금을 수령할 때 일시금을 할래? 아니면 연, 연금으로 받을래? 연금은 받으세요, 무조건. 어, 너, 나는 일확천금 받고 싶어. 아이, 그래? 여기가 세, 세, 세제 혜택 더 주는데? 어, 그럼 사람들이 이쪽으로 유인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금으로 수령 시에는 삼십 퍼센트의 세액 경감. 뭐 세금을 깎아주겠대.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이 아이알피 얘기하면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여러분 그러면은 어, 앞에서 연금저축을 배웠어요. 연금저축을 앞 시간에. 그러면은 연금저축을 가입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아이알피를 가입하는 게 좋을까요? 정답이 있을 수는 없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 아이알피가 가, 가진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 장단점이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뭐라고 하, 뭐냐, 뭐냐면은 앞에 배, 앞 시간에 배웠던 연금저축은 강제성이 좀 커요. 강제성. 매월 생보사에 내가 월 이십만 원을 가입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계속 내야 돼요. 자유가 없, 자유가. 오늘도 이십 원, 오, 내일도 다음 달도 이십만 원, 그 다음 달도 이십만 원. 이게 연금저축이고, 아이알피는 자유의 자유, 자유납. 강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양날의 검이에요. 양날의 검. 이게 무, 무슨 왜 양날의 검이냐면은 연금저축은 계속 내니까 내가 내는지 안 내는지 몰라. 그냥 통장에 넣어놨으면은 통장에 월급 받고 월급 통해서 계속 빠져나가. 그러니까 연금 모으는 거는 이게 훨씬 좋아요. 내가 연금 진짜 연금 수령 목적으로 하, 하겠다. 근데 단 아이알피는 자유납이라고 했잖아요. 내가 핸드폰 두들겨갖고 이체를 해야 돼. 아니 저도 이걸 쓰지만 이게 진짜 어려워요. 이게 따박따박 내는, 내야지 진짜 의미지. 아이알피는 자유납이 장, 아, 물론 내가 오늘 이번 달에 좀 지출해야 될 게 많아. 그래갖고 돈을 내기 형편 어려워. 그럼 한, 하루 빼먹고 싶잖아. 근데 이거는 강제이기 때문에 빼먹을 수가 없어. 빼먹을 수가. 막 실효되고 보험사에서 전화 오고 안 냈다고. 근데 이거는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 이번 달에 어, 갑자기 경조사가 있어갖고 큰 돈이 나가, 나가. 그럼 이번 달에 안 내고 싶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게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 제가 아이알피 해보니까 아, 돈을 안 내게 돼. <laughs> 그러니까 원래는 천팔백만 원 한도까지 이걸 꽉 채워서 내야지만이 세금 혜택을 최대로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구백만 원까지. 근데 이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내가 내 마음속으로는 천팔백만 원을 내고 싶어. 근데 아, 이게 제약사항이 저는 이게 제가 쓰는 제가 쓰는 아이알피 제 계좌만, 아니 다 똑같, 똑같을 거예요. 제, 제 계좌만 그런 건지 잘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 이체가 아니 시간이 있는 거예요. 시간이. 아, 주말에는 이체가 안 돼. 그리고 제가 적금할 때 내가 제가 토스뱅크를 써요. 그럼 토스뱅크를 자동 이체로 해서 뭐 아이비케이에 그게 있어요. 주택 청년주택 청년주택 그 뭐지? 주택 청약 청약통장. 그러니까 청약통장이죠. 청약 때 부동산 아파트 구매할 때 청약통장을 하잖아요. 청약통장에 매월 십만 원씩 이렇게 이체를 하거든요. 자동이체는 다 걸려. 자동이체. 자동이체 걸려서 매월 일 일이 되면은 매월 일 일이 되면은 토스뱅크가 자동으로 아이비케이로 십만 원이 이체되게끔 이게 자동이체를 걸어놓거든요. 근데 아니 이 아이피에이 계좌는 자동이체 안 걸려. 아니 왜 안 걸리지? 하니까 아, 주말에도 이체가 안 돼. 뭐 계좌 이체가 불가능한 시간입니다 이러면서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 이 은행 업무 시간에만 이게 이체가 되는 거예요. 아, 이것 때문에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나는 이게 지금 돈을 넣으라는 건지 아니 넣지 말라는 건지. 이 아이알피가 운영하기가 진짜 어렵다니까요. 왜냐? 안 넣어줘, 안 넣어줘 돈이. 그러니까 저는 연금저축을 돈 여유가 된, 된다. 내가 주택, 여러분 대전제는 주택이 있어야 돼요. 주택이 있는 사람만 이거 하는 거예요. 주택이 없는 사람들은 주택 목적 마련을 무조건 해야겠죠. 주택 마련을 먼저. 내가 주택이 있어. 그러면 연금을 추가로 가입하고 싶다고 하면은 연금저축 육백만 원 한도 내에서 뭐 하고, 어, 아이알피는 그냥 문방에, 그러니까 위험 분산시킨다 생각하고 여기도 예금자 보호 오천만 되고 여기도 예금자 보호가 오천까지 되니까 연금저축 먼저 하고 여유가 되면 아이알피도 하고.
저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해보니까 장점이 분명히 내가 자유납이라서 좋은 것 같긴 하다만, 아니 뭔가 안 내죠, 돈이. 돈을 모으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알피는 하셔도 되는데 연금저축 저는 더 추천할게요. 연금저축. 그리고 아이알피 한 가지 더. 아이알피 하시면은 생보사에 아이알피가 있어요. 아이알피도 궁금하신 분들은 다 검색을 해보세요. 좀 더 디테일하게. 가입하실 때 뭐 땡땡생명, 땡땡생명 생보사에 하는 아이알피 이걸 하시면 돼요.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앞 시간에 얘기했던 이게 종신형이 있어요. 종신지급형. 이거, 이걸 하셔야 돼요. 종신지급형의 아이알피. 다른 뭐 은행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은행 가서 아이알피 가입, 가입도 하시, 이 아이알피 파는 게 내가 은행도 팔고 생보사도 팔고 하는데 또 증권 투자자도 팔아요. 이 아이알피가 판매할 수 있는 채널이 은행도 있고 증권사, 뭐 한국투자, 뭐 삼성증권, 증권사도 팔아요. 이 아이알피를. 그리고 생보사 이렇게 팔거든요. 생명보험사. 그 중에서 은행, 증권 하지 말고 생보사를 하셔야 돼요. 제가 뭐 보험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종신지급형이 유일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알피로 하시되 종신지급을 받을 수 있는 생명사 이걸 하셔야 돼요. 생보사 통해서 가입하세요. 근데 제가 아이알피는 설계사 통해 가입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알피는 저한테 저 아이알피 가입하고 싶은데 저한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거 어플 다운받아서 스스로 하는 거예요. 계좌 만드는 방법을 어떻게 만듭니까? 어, 인터넷 검색하시면 되고, 방법은 여러분 통장 비대면 개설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계좌예요, 계좌. 여러분 적금 계좌 만들듯이 똑같이 아이알피 계좌 하시면 돼요. 문제 봅시다. 문제 팔백오십팔 번. 저, 어, 퇴직은 연금 사업자로 등록할 수 있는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 곳은, 제가 퇴직연금, 퇴직연금 이거 뭐겠어요? 태, 사, 연금 사업자. 그러니까 손해보험사, 그러니까 운영 주체죠. 연금 사업자가, 연금 사업자라는 말뜻이 뭐야? 음, 퇴직연금을 사업으로 할, 업으로 삼을 수 있는 주체를 말하는 건데, 보험회사, 은행, 농수축협, 증권회사, 신용협동조합, 새마을금고까지 된대요. 근데 저축은행, 우치은행 불가. 이게 뭔 뜻? 저축은행이 뭐야? 먹튀하는 곳이잖아, 이거. 여러분 아마 옛날에 뉴스에 뉴스 자주 보시는 분, 아, 부산저축은행의 먹튀, 부산저축은행 사태가 있어, 사태. 먹튀 사태.
예금자 돈 모아, 돈 예금자들이 은행 돈 넣잖아요. 들고 날랐어요. <laughs> 투자자들 거. 그리고 딴 데 어디 투자했는데 홀랑 까먹었대. 그게 저축은행. 은행 무섭죠, 여러분? 뭐 사, 사, 시중, 시중, 시중에 사 대 은행이야. 근데 정말 믿을 만한 거 잘 골라서 하셔야겠죠. 그리고 예금자 보호가 되는데 여기는 예금자 보호가 안 됐어요. 왜? 막 위험자산에 투자했다니까요. 뭐 어디 뭐 차, 브릭스라 그래서 뭐 펀드, 뭐 주식 막 이런 데 투자해갖고 예금자 보호도 안 되고 투자자 손실은 다 계약자 탓이다. 미친 짓거리 했다니까요. 이거 자세히 알아, 알아, <clears throat> 알아보셔도 되고. 자, 퇴직연금 사업자 등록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저축은행. 먹튀한다, 저축은행. 그리고 팔백오십구 번 연금제도. 이 팔백오십구 번 진짜 재밌는, 재밌는 건데, 아까 제가 디비형, 디씨형, IRP 얘기하잖아요. 그거를 한국말로 써놓은 거, 한국말로. 근데 한국, 한국어인데 좀 장난질을 해놨어. 확정급여형, 확정저축형, 확정기여형. 야, 이게, 이게 지금, 아휴. 확정급여는 뭐고, 확정저축은 뭐고. 아니, 디비디씨. 아니, 한국말로 보면 이거 지금 이해가 됩니까? 한국말로. 한국말로 풀었으면은. 디비형이면 디씨형이고, 디씨형이면 디씨형이지. 한국말로 봐볼까? 디씨, 디비 하지 말고, 확정급여형은 퇴직연금제도는 디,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제도, 그리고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제도. 확정급여형은 뭐고, 확정기여형은 뭐고. 아, 이 북한이 아니잖아, 지금. 뭐 얼음보숭이 뭐 이거야? 아이스크림이? 얼음보숭이 뭐. 아, 북한이 아니잖아. 이게 뭔 말장난 같은 문제야, 이거. 이 의미 없어요, 이런 문제. 이런 문제는 내지 말아야지. 전환, 전환기에 나, 전환기는 아니야. 아니, 이게 문제입니까? <laughs> 소리 지르고. 이딴 걸 맞추라고 문제를 냅니까? 물론 문제 출제하는 사람들이 여기 영상을 보진 않겠죠. 근데 아니, 이거를 지금 어, 변별력이 있다고 등락, 등락이 좌우되는데 이걸 지금 문제라고 내닙니까? 이거 한 문제 때문에 등락이 좌우될 수 있는데. 확정급여는 뭐, 확정저축, 확정기여형 이게 뭐야. 한국말로 좀 더 어려워. 퇴직연금제도 팔백육십삼 번 도입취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아, 근로자 노후생활 소득재원 마련, 이 번 퇴직 일시금 생활자금화 방, 방지, 그리고 퇴직 수급권 보호 강화, 삼 번, 사 번 국민연금 지급금의 축소 및 지급 연령 강화. 자, 이거 뭐 고해성사예요? <laughs> 고해야, 고해.
국민연금이 지급액 축소하고 지급률 강화하고 그러니까 퇴직연금 도배했다. 오, 맞지. 사실은 맞지만 이거를 공식적으로 천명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아니 이게 뭐 진짜 그냥 고백이야, 고백. 실, 실은 이게 맞아. 국민연금이 뭐 위태위태 하니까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거, 더, 거치기는 덜 거쳐. 근데 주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 사람들이 계속 오래 살고. 근데 그게 그거를 <laughs> 공식적으로 천명하면은 자기네들 국민연금을 욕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자기네 실수를 그냥 드러내는 꼴밖에 안 되잖아요. 국민연금 실책을. 근데 그거를 여기다가 도입실체라고 딱딱 말하겠으니까 그게 맞다 한들 맞다 한들 어 아이 그건 아니고요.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함이고요. 뭐 수급권을 보호 강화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 누가 이렇게 <laughs> 욕먹, 욕먹기 좋으라고 국민연금 욕, 욕먹으라고 이렇게 안 하겠지. 여러분 나머지 스스로 다 볼 수 있어요. 다음 자동차 보험으로 넘어갈 건데요. 아, 여러분 자동차 보험 얘기하면은 진짜 할, 할 얘기가 좀 있어요. 자동차 보험 때문에. 이게 뭐냐면은 역시 여러분 다이렉트 많이 아시죠? 다이렉트 이제 광고를 많이 해서 여러분들도 다이렉트 하세요, 다이렉트 하세요 막 광고를 많이 해요. 뭐 김연아 선 피겨스케이팅에 피겨스케이팅에 김연아 선수도 그렇고 뭐 씨름 선수 이만기 만기 왔다 막 그래갖고 뭐 그 있잖아요. 그 신미 신민아 씨 신민아 씨 맞나? 캐롯 캐롯 이거죠. 캐롯 캐롯 보험, 캐롯 마일. 이 자동차 보험 중에 내가 탄 만큼만 돈을 내는 게 있어요. 캐롯 캐롯 마일이라고. 캐롯 보험인데 이게 이게 다이렉트 다이렉트 이게 다이렉트. 그리고 여러분 다이렉트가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다이렉트? 다이렉트가 뭐지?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다이렉트가 뭔지. 자, 내가 자동차 탐에도 불구하고 내가 자동차의 오너인데도 불구하고 자동차, 다이렉트는 처음 들었다. 어 그러면은 보험사들은 좀 더 광고를 많이 해야 돼요. <laughs> 이 다이렉트 보험에 대해서. 이 다이렉트가 뭐냐면은 음, 다이렉트는 설계사를 거치지 않고 직접 회사에 내가 가는 거예요. 보험회사가 있어요. 내가 계약자예요. 원래는 에프씨 설계사 통해서 보험회사에 손해보험사에 가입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안 거치고 직접 다이렉트로 간다는 거예요. 다이렉트. 에프씨 안 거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에프씨는 회사에 수당을 받아야 돼요. 수당을. 이거를 원래는 전통적으로는 이 다이렉트 없기 전에는 대리점 통해 가입을 했거든요. 이 대리점에서 아니면 뭐 보험 원수사가 됐든 이 에프씨 끼고 가입을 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거치니까 여기에 수당을 줘야 되잖아요. 수당을. 수수료. 수당을 받는단 말이에요. 이 에프씨가. 여러분이 계약자 체결을 하면은. 근데 다이렉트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에프씨한테 줄 수수료를 안 줄 수 있으니까 더 싸잖아요, 보험료가. 이게 다이렉트예요, 다이렉트. 다음 시간에 자동차 보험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